자, 앞서 봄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음식 두 가지를 소개해드렸고요. 이번에는 봄철에 느낄 수 있는 그런 봄을 느낄 수 있는 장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모닝와이드 시청자 여러분들은 무엇을 통해서 봄을 느끼십니까? 어떤 분들은 보니까요, 그 산과들의 색이 조금씩 변하는 거, 또 어떤 분들은 얼었던 물이 녹는 풍경을 보고 봄을 느낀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음. 오, 네. 자연 좋죠. 전남 광양의 백운산에서는요, 이맘때쯤이면 고로쇠 수액 채취하느라 바쁘다고 하는데요.
네.
한 마을에 찾아온 봄의 풍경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잊혀져가는 마을의 역사와 문화를 온라인 잡지로 기록하는 스마트 기행. 과연 오늘 갱상도 아가씨의 눈으로 취재할 남도 마을은 어딜까요?
오늘은 이제 <laughs> 산을 좀 가야 되는 것 같아요, 느낌이. 네?
지금 산을 올라야 되는군요.
그래요. 네. 수현 씨, 오늘 저희가 그 찾아갈 마을이요, 전라남도 광양에 있는 마을 중에 한 곳입니다.
네. 네. 와, 광양 자체를 저는 처음 와봐요.
아, 진짜로요?
네.
광양에 대해서 제가 조금 지식을 알려드리자면, 광양하면 딱 떠오르는 거.
네.
네, 일단 철을 생산해내는 제철소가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광양하면 아주 멋진, 지금 저희 뒤에도 보입니다만은 이 백운산, 이 남도에서는 지리산 다음으로 높이가 해발의 높이가 높은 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백운산 자락에 있는 마을 중에 한 곳을 제가 둘러볼 텐데, 네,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
너무 좋죠. 저는 이 곳도 처음인데 백운산에 또 우리 정취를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네. 네. 자, 그러면 과연 오늘 이 백운산 자락에 숨겨져 있는 이 마을에는 또 어떤 이야기가 있을지 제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가시죠, 수현 씨.
네, 가볼까요?
네. 오늘은 좀 이제 등산을 한다는 마음으로 올라가야 돼요, 우리가.
운동화 신고 왔습니다. 그래서.
네, 올라가야 돼요.
오늘의 취재지는 백운산 아래 첫 동네 답곡마을인데요. 이곳의 진가를 알려면 산으로 가야 한다고 합니다.
선생님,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아니, 저희가 이 마을을 찾아다니면서 마을을 좀 소개하는 사람들인데요. 아니, 이 마을이 왔더니 산으로 가라고 해서 와봤는데 일단 계셔서 제가 발걸음 좀 잡았습니다.
예.
네.
백운산 하면은 최고로 뭐가 떠오릅니까?
백운산 하면 <laughs> 갑자기 물어보시니까 이게 훅 들어오네요.
역질문을 받으셨어요.
훅 들어오네요, 이게. 네.
예, 우리 백운산 고로쇠가 전국에 제일 유명합니다.
고로쇠가 있군요.
네, 그래서 지금 한창 고로쇠 수액 채취가 지금 한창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아, 아니 그러면 일단 이 만난 것도 인연이니까 저희 좀 동행해도 될까요, 선생님?
예. 예, 아, 네, 네, 한번.
예.
그렇게 고된 산행이 시작됐습니다. 하늘이 내려준 신비의 약수터라는 이곳, 광양 사람들 사이에선 고로쇠 마을로 불린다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고로쇠를 채취하는 마을이 여기 말고도 혹시 더 있지 않나요?
아, 우리 광양시 5개면에 486농가가 있습니다.
네.
아니, 정확히 알고 계세요.
예, 예.
예.
그래서 486농가에서 우리 옥룡면 답곡의 이 학술림에서 채취하는 면적이 가장 넓죠.
아, 그래서 우리가 또 여기로 왔군요. <laughs> 고로쇠 하면.
채취는 보통 해발 600m 이상 고지대에서 이뤄지는데요.
예, 이제 다 왔는데 우리 그 백운산 고로쇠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아따, 나 경상도 대구에서 여기 먼 길까지 왔는데 이거 고로쇠 나무까지 찾아보라고 하시고. 야, 이거 어렵네요. 제 눈에는 잘 모르겠는데.
자세히 보면 표가 납니다.
표가 나요, 확실히?
예, 예.
예.
글쎄요, 이 나무가 저 나무 같고 저 나무가 이 나무 같은데.
찾았다, 찾았다. 이게 크네, 이거. 이거 고로쇠 아니에요? 와, 이게 고로쇠 같은데.
아, 저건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건 무슨 나무예요?
고로쇠 나무.
저건 층층나무예요, 층층나무.
층층나무요?
예, 이게 고로쇠나무예요, 이게.
잠깐. 아, 얘가 고로쇠 나무예요?
예, 예.
아, 이게 고로쇠 나무구나.
네. <laughs>
아니, 제가 칭칭나무도 찾았는데 물 한 잔 주이소.
아, 네네네. 그러면 못 맞췄으니까 반잔만 드릴게요.
반잔.
<laughs> 네, <laughs> 그렇게 할게요.
그거라도 주이소. 감사합니다.
겉보기엔 특별한 게 없을지라도 몸에 좋은 약성을 지니고 있다는 고로쇠나무. 밑둥에 구멍을 뚫고 유착기를 꽂아주기만 하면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와, 진짜 물이 막 뚝뚝 떨어지는데요, 아버지?
예, 물이 나네요.
우와.
슬쩍도 나고요.
아니, 근데 지금 꼽으신 자리가 뭘 그냥 지정돼 있는 거예요?
예.
아니면은 아무 데나 꽂아도 되나요?
아, 이제 우리가 저희들은 알지요. 어디다가 해야 된다는 걸. 이게 이제 항상 뭐 예년 전년도에 뚫었던 자리를 피해서.
이야, 아버님은 다 계획이 있으시구나.
그러죠. 나무를 보면 알지요.
<laughs> 나무를 보면은 다 계획이 있으시군요.
<laughs> 예.
저희 뭐 모르고 막 꼽을 것 같았는데. 이야,
유착기를 꽂은 후에는 링거줄처럼 생긴 투명한 관을 연결해주는데요.
아버님 홍수 여기 있습니다.
예.
그 2만 원 쓸만하죠, 아버님?
예, 예.
예, 예.
물 한 잔 얻어 먹을 수 있겠네요, 우리. <laughs>
이게 바로 제 계획입니다.
이야, 우리 장태현 씨님 계획이 다 있으셔.
물 내려오지요?
오, 내려온다, 내려온다.
우와.
잘 내려오네.
나무가 봄에 싹을 틔우기 위해 땅속에서 끌어올린 물, 이게 바로 수액인데요. 하루에 한 그루당 보통 0.5리터가 나온다고 합니다.
물을 받고 나면 또 그 구멍, 그 천공했던 자리를 또 이 3월 말쯤 되면 또 다 약 처리를 해요. 그러면 그 상처 냈던 데가 본살같이 딱 아무라져요.
아니 그러면 자, 갑자기 이야기하셔서 궁금한 게 있어요. 자연의 원리잖아요, 선생님.
그죠, 자연으로.
그러면 이 나무에서 우리가 그 물을 수분을 빼내는 거잖아요, 수액을.
그죠?
그럼 이 나무는 죽지 않아요?
이게 이제 우리가 그 지름 10cm의 천공 하나 이런 정해진 룰이 있어요.
예, 예. 아, 규칙이 있군요, 규칙이.
아, 네. 네, 네, 네. 그래서 인간에 비교하면 헌혈
네.
정도로 보고 있어요.
아, 야, 바로 이해가 되네요.
네.
헌혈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피 뽑아도
그 양만큼만.
네, 네, 네.
다시 이렇게 재생이 되잖아요.
그리고 상처난 것도 다시 재생되듯이 이 나무도 살아있다 보니까 다시 아무는 거죠.
그야말로 아낌없이 주는 나무인데요. 산속 달콤한 오아시스는 따로 있더라고요.
아니, 여기 웬 물통이 있어요?
아, 아까 그 채취한 나무에 호수가 연결돼서 여기에 집수정에 한 곳으로 모입니다.
네.
고로쇠가.
와, 이 통 너무 오랜만입니다, 저는. <laughs> 이야, 아까 쫄쫄쫄
얻어먹어.
예, 오늘 많이 났네요.
나오던 게 엄청 많이 나오네요.
아, 맛 좀 보세요.
우와, 반잔 주시기로 약속했으니까.
아유, 못 맞히셨는데요?
못 맞췄지만 정으로 또 주시거든요. 와, 이야, 이 뭐 달달하니 이거 완전 이런 물은 저 처음이에요, 진짜.
통 나올라나?
처음 먹어봤죠?
저는 처음 먹어봤잖아요.
네.
좀 더 드릴까?
정말 주세요.
아니, 선생님, 저기 죄송한데 저기 그려주시면 감질나니까 일단 요리 주세요, 이거를.
예. 예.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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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네, 예, 주세요.
아니, 안 돼.
아, 안 나와.
또 다른 취재거리를 찾아 나서 봅니다.
와, 오늘 날씨가 저희 촬영 이래로 제일 좋은데요?
네. 이제 좀 봄이 슬슬 오고 있는 것 같죠?
야, 봄 향기가 벌써 공기에서 이렇게 느껴지네요.
네. 네. 근데 봄 향기도 봄 향기인데 지금 물소리 안 들려요, 물소리? 어? 물소리?
물소리 들리죠?
이제 답곡마을이에요.
답곡.
네, 근데 이 곡자가 계곡 곡자.
아,
이제 마을 이름에 딱 맞게 계곡이 환상입니다, 환상.
그렇네요.
네? 산에서 그냥 물이 시원하게 내려오잖아요.
그 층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와, 진짜 멋있다, 여기는.
물 좋고 산 좋은 답곡마을의 오후. 이장님 댁에서 잔치가 열렸다는 소식을 듣고 한달음에 달려갔는데요. 이맘때면 답곡마을 주민들이 꼭 해먹는다는 보양 음식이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고로쇠 약수를 넣어서 삶은 백숙, 그리고 백운산에서 나는 약재들을 넣어서 삶은 백숙입니다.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
아, 고맙습니다. 야, 박수 한번 쳐드려요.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이장님.
예, 네.
네, 이 도토리도 제가 직접 고로쇠 물을 넣고 도토리를 쓴 거예요.
아니, 그러면 옛날부터 이렇게 고로쇠를 이용해서 음식을 많이 만드셨어요?
그렇죠. 여기는 기본이 고로쇠 갖고 다 응용을 하고 있어요. 이 반찬 같은 것도 거의 다 고로쇠를 갖고 응용을 하고 있어요.
기가 막혀.
음.
입에 딱 들어온 순간, 야, 고기도 일단 부드럽습니다만은 고로쇠가 들어가서 그런지
향이 나요?
감칠맛이.
<laughs>
네.
제대로 맛을 보실 줄 아시네.
자연이 맛을 더한 이곳의 때묻지 않은 음식들. 주민들의 고된 하루를 포근하게 적셔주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고로쇠가 완전 이 마을의 효자네요, 효자.
고로쇠 무를 팔아서 그 아이들 교육도 다 시키고, 근데 저 역시도 고로쇠 물로 인해 가지고 얻어지는 소득으로 인해서 우리 아이들 대학 다 가르치고 지금 그러고 있어서 정말 우리 동네는 고로쇠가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소득, 경제적인 소득을 주는 효자.
대단하다.
네.
자, 지금은 그렇지만 정말 시집 잘 왔잖아요. 아유, 어디서 이렇게 백운산 고로쇠 진짜를 드실 거예요, 사실. 그리고 또 시집 와서 마을에 이장까지 하죠. 정말 우리 집사람은 시집을 잘하는 사람 한 명입니다.
네, 잘 왔습니다.
소중한 한 끼를 나누고 마을 주민들이 다 함께 찾은 곳, 백운산 산신에게 제를 올리는 약수제단입니다. 매년 2월 말 이곳에선 고장의 번영과 안전한 수액 채취를 기원하며 제를 올리는데요. 1980년대부터 내려져온 전통이라고 합니다. 술 대신 고로쇠 수액을 제단에 올리는 게 특징인데요.
원래 광양 시민들 모두 건강하고 하시는 일 모두가 다 잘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예, 올해 고로쇠물 많이 나오게 해주십시오.
아, 여기 오늘 오신 분들도 한번 같이 마음을 모아서 해주십시오.
네.
좀 해도 될까요?
아,
자, 레이디 퍼스트.
네.
그럼요, 당연히.
네.
해야지.
아, 어때요, 수현 씨? 네.
아, 이런 또 일을 제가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laughs> 우리 한 마음을 모아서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일단 경건한 마음으로, 네.
네.
자, 부어보겠습니다. 자, 광양의 고로쇠 많이 나오게 해주십시오.
광양고로쇠 많이 드세요. 드시고 건강하세요.